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이사원입니다. 유스퀘어에서 긴급 재난지원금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풍문고 서울 종로에서 직영을 하고 있는 매장이라서 광주 상생카드도 안되고 긴급 재난지원금도 사용이 안돼요. 그리고 CGV는 광주 상생카드는 안되는데 긴급 재난지원금은 쓸 수 있어요.
I've never known a love so steady.
직접 여기 와가지고 티켓을 발권하는 경우에 카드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Even gold won't turn your tide.
나머지 다른 카페나 음식점들, 애슐리, 자연별곡, CGI, 고궁, 서울깍두기 등등 있죠.
We flow together like an ocean,
여기서는 전부 가능하고요.
every low and every high.
1층에 시샘하고 클리치, 보디가드, 속옷가게 가능하고요.
And I would have you
아리따움, 미샤 오케이입니다. 약국, 편의점 당연히 오케이고, 그리고 연극이랑 클래식 공연 이것도 긴급재난지원금이나 상생카드로 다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유스퀘어 와주시기 바랍니다.
any way your heart could Even if you had to leave me, I'd always be waiting here.
저희 지금 보시는 요런 항균 필름 같은 것도 다 손잡이마다 다 붙여놨거든요.
Even when we are apart, I will keep you in my heart.
그러니까 조금 더 안전하고 쾌적하게 유스퀘어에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이사원이었습니다.